우리가 일반적으로 에이수스 게이밍 노트북의 TUF 시리즈라고 하면 가장 먼저 가성비를 떠올리죠. 그런데 그 가성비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 몇 가지 스펙을 포기해야만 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모니터. TUF 시리즈는 모니터 패널 스펙이 딸린다, 물 빠진 색감이 나와서 싫다라는 평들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똑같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데 왜 ROG보다 TUF 시리즈의 TGP 세팅이 낮게 되어 있냐 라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TUF 시리즈도 gaming 제품인데 ROG에는 function 키들이 있고 TUF에는 왜 없냐, 가성비 라인업이라고 무시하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불만이었는데, 그럼 이것만 해결되면 만족할 만한 제품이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에이수스에는 크게 두 가지 gaming 라인업이 있죠. 고급형 gaming 제품을 지향하는 ROG 라인업이 있고, daily gaming이라 그래서 보급형 라인업인 TUF 시리즈가 있습니다. TUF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인트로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ROG 라인업에 비해서 이제 등급 가르기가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스펙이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올해 이제 2022년도 신제품의 스펙 시트를 제가 딱 받아보고, 어? 이거 봐라, 모니터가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봤죠. 어? 이거 봐라, 요거 괜찮아졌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잘 조합만 하면은 이게 대박 상품이 하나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상세 스펙부터 확인을 하도록 하죠. 에이수스 보급형 gaming 라인업인 TUF 시리즈의 신제품 A15 FA507RM BR6735ED입니다. CPU는 TSMC 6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8개 코어에 16개 thread를 가지고 있는 AMD 라이젠 7 6800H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3060 랩탑 버전이고 최대 TGP는 터보 모드 시 140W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역시 최신형인 DDR5를 사용하고 16기가 1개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추가 슬롯 1개가 있어서 최대 32기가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SSD는 PCI Express 3.0 4배속을 지원하는 512기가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추가로 1개의 여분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TUF 시리즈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입니다. 모니터가 전작에 비해서 아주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WQHD 해상도를 지원하는 15.6인치 패널의 색재현율은 DCI-P3 100%의 광색역을 지원하고 165Hz 주사율을 지원하는 올해 출시되는 TUF 시리즈 중에서 가장 스펙이 높은 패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90W시의 대용량을 가지고 있고 무선랜은 와이파이 6를 지원합니다. 측면 USB-C 포트는 디스플레이 포트 버전 1.2를 지원하고요. 제품의 페이퍼 스펙상 무게는 2.2kg으로 동급 제품과 비슷한 노멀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판매가는 retail가 기준 169만 9천원입니다.
CPU는 TSMC의 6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라이젠 7 6800H가 장착되어 있고, 그래픽카드도 RTX 3060 랩탑 버전이고요. TGP도 ROG와 동일한 140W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에이수스 게이밍 노트북의 시그니처죠. 먹 스위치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뭐 이게 ROG와 등급 가르기는 전혀 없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메모리도 DDR5 4800MHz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16기가 한 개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시장에 DDR5 메모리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16기가로 그대로 쓰시다가 추후에 32기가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모델이니까 추후에 메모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장 반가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모니터인데요. 제가 스펙 시트를 딱 받아보고 조금은 놀랬던 부분입니다. TUF 시리즈에 이 모니터가 들어간단 말이야 라고 좀 놀랬던 그런 부분인데, 15.6인치의 WQHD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DCI-P3 100%의 광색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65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어요. 이 스펙이 조금 익숙하신 분들 있죠. 2021년도 제피러스 G15에 적용되었던 그 패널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니터 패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제피러스 G15에 들어갔던 거랑 동일한 패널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펙상으로는 검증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TUF 시리즈의 항상 가장 좀 아쉽다라고 생각됐던 부분이 바로 이 모니터예요. 그 부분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노트북을 판매하는 판매자의 입장으로서 이게 뭐 고객들이 보통 노트북을 추천해 주세요, 아니면 유튜브에서 노트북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할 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딱 이런 조건에 걸리면 조금 난감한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 3D 프로그램 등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CPU랑 그래픽카드가 좋아야 되고, 그래픽 작업용이니까 당연히 모니터의 색감은 좋아야 되고, 어도비 관련 프로그램들을 쓸 거니까 숫자 키패드가 있는 스타일에 휴대를 해야 되니까 15.6인치 사이즈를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하면 사실 가장 난감합니다. 지금까지는 이 조건을 완전히 만족하는 제품이 없었어요. 15.6인치짜리 제품이 없어가지고 항상 이제 뭐 여기서 뭐 키보드를 조금 양보를 해야 된다, 아니면 사이즈를 양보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조금씩은 타협을 보고 이제 제품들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 없이 딱 이 제품을 보시면 아마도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키보드도 이전 세대에 비해서 상당히 좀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키 트래블이 조금 더 좋아지면서 예전보다는 키감이 좀 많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ROG에만 있던 이 hotkey들이 키보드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사용하기 조금 더 편리해졌는데, 실제로 키보드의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변화라고 느낄 수 있지만 이 hotkey들, function key들이 있는 거를 쓰다가 없는 거를 딱 쓰면 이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 수준으로 이 편의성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옵션 중에서 또 몇 가지 아쉬운 부분도 아직까지 조금 있기는 있어요. 대표적으로 SSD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메인보드에서 CPU에서 지원해 주는 거는 PCI Express 4.0 4배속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장착이 되어 있는 SSD는 PCI Express 3.0 4배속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한데, 이런 거는 아무래도 SSD의 수급 상황이 조금 좋지를 않고 SSD 같은 경우에는 뭐 원가 차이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차이를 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나는 SSD를 좀 빠른 거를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있던 SSD를 이제 세컨 슬롯으로 보내고 메인 SSD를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뭐 PCI Express 4.0 4배속을 지원하는 뭐 512기가라든지 1테라를 추가를 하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속도가 좀 빨라지게 되죠. 아무래도 기본에 있던 것들은 그냥 D 드라이브로 보내서 데이터용으로 사용을 하시고, 메인으로 사용하는 SSD를 이제 PCI Express 4.0을 지원해주는 놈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제가 옵션으로 이제 구매란에 만들어 놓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USB-C 포트가 디스플레이 포트 출력을 지원을 하기는 하지만 PD 충전을 지원하지는 않아요. 이게 AMD의 경우는 Thunderbolt를 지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PD 충전을 native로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별도의 칩셋을 장착을 해줘야 되는데 TUF 시리즈에는 그 칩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PD 충전을 지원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디스플레이 포트 출력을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데는 충분한데, 뭐 외부에 나갔을 때 PD 충전을 내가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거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을 하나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게 있는데, 2022년도 TUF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MUX 스위치도 그대로 들어가 있고 ROG와 동일한 TGP 140W의 그래픽카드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3060의 경우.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예전보다는 발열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히트 파이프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굵어졌고 팬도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팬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나와 있는 게이밍 시리즈는 전부 다 블레이드가 84개로 들어가 있는 이제 뭐 intelligent cooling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 부분 이외에 히트 파이프도 조금 더 두꺼워지고 무거워졌어요. 그런데 무게는 2.2kg로 작년과 똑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제품의 바디 사이즈가 4.5% 정도 줄었어요. 약간 더 가벼워져야 정상인 부분인데 그렇게 무게를 세이브한 부분을 히트 파이프 쪽으로 투자를 해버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게는 이전 버전과 동일한데 사이즈가 작아지고 히트 파이프가 조금 더 커졌기 때문에 쿨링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TUF 시리즈의 다른 제품들 리뷰를 많이 했었죠. 그러면서 항상 좀 모니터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이렇게 첨언을 달았었습니다. 이게 색감이 좀 민감하신 분들이라든지 뭐 그래픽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든지, 아니면은 외부의 모니터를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한다, 아니면은 뭐 이게 금액적으로 어쩔 수 없이 양보를 하셔야 되면 모니터 색감은 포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제가 이번에 스펙을 딱 받아보고 모니터가 진짜 이렇게 WQHD에 뭐 DCI-P3 100% 색역을 가지고 있고 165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으면, 아, 이게 TUF가 진짜 게이밍의 강자 자리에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 베스트셀러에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굉장히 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품을 출시하면서 내부적으로 조금 이제 트러블이 있기는 있었어요. 이게 꼭 이 제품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출시를 해야 되겠냐, 좀 다르게 가면 안 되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 요거는 제가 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출시를 한 제품입니다. 저는 뭐 이 제품이 굉장히 사랑을 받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또 시장의 반응은 봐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은 지금 예약 판매 중이고 4월 초순에 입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제품 들어오는 수량에 비해서 이 제품은 굉장히 가격대도 괜찮기 때문에 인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제품을 조금은 빨리 예약 구매를 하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저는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또 출시가 되면 제품 또 실물 리뷰를 하면서 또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